비타민 B군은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대사에 관여하고 생체 내 에너지 화폐인 에이티피를 생성합니다. 비타민 C는 면역력을 강화하고 콜라겐 합성을 촉진해 피부 탄력을 높이고 혈관을 보호하고 항산화제로 작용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현명하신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케이엔엘 기능의학티비는 질병의 원인 치료에 목적을 두고 있는 의학 정보를 과학적 검증을 거쳐 여러분께 최대한 많이 알려드리는 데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데, 그런 취지에 따라 이 채널을 방문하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비타민은 원래 생명이라는 뜻을 가진 말과 아민이라는 말이 합쳐져 생겼다고 하는데, 비타민은 생명에 중요하다는 것이죠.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 몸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비타민 중 수용성 비타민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궁금하시면 영상을 집중해서 보세요.
비타민은 물에 잘 녹는 수용성과 기름에 잘 녹는 지용성이 있습니다. 비타민 B군과 비타민 C는 수용성이고 그 밖의 비타민은 모두 지용성입니다. 수용성 비타민은 뇌기능, 면역, 에너지 등에 중요합니다. 비타민 B군은 대부분 조효소로 작용하고 비타민 C는 여러 가지 기능이 있습니다.
조효소라는 것은 효소를 도와준다는 것이고, 효소가 생체에서 화학 반응이 일어나는 것을 보조합니다. 비타민 B군에는 비타민 비 원부터 비 트웰브로 여덟 가지가 있는데, 적어도 체온을 유지하기 위해 에너지원으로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을 쓰고 이 대사 과정에 비타민 B군이 조효소로 작용합니다. 우리가 주로 산소로 호흡하기 때문에 몸에서는 일정 수준의 활성산소가 생기는데, 비타민 C가 항산화제로 작용합니다. 활성산소가 균형이 깨어지면 몸에 질병을 일으키니까 주의해야겠죠. 그러면 비타민 B군, 비타민 C가 어떻게 생겼는지 보죠. 항산화제는 활성산소와 먼저 반응해 활성산소를 안정화시키는 반응을 일으킵니다. 활성산소는 과산화수소나 초과산화 음이온 등이 있는데, 비타민 C와 같은 항산화제는 이런 것들과 먼저 반응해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데 앞장섭니다. 비타민 C가 가진 장점을 고려해야겠죠. 특히 비타민 C가 가진 여러 장점 중 항산화제로 작용한다는 것을 중심적으로 볼 생각입니다.
수용성인 비타민 B군은 종합 비타민의 핵심인데 에너지를 만드는 구연산 사이클에 작용합니다. 이것들을 티씨에이 회로 또는 크렙스 회로라고도 부르고 이 과정을 통해 산소로 호흡하면서 생체 에너지 화폐인 에이티피를 생산합니다. 보통 비타민 B군의 하루 권장량인 알디에이를 음식으로 섭취하면 됩니다. 비타민 C는 단백질의 한 종류인 콜라겐을 만드는 데 필요하고 콜라겐은 피부와 혈관 등에 반드시 필요한 물질입니다. 비타민 C가 부족하면 흔히 괴혈병이라고 부르는데 혈관이 망가져 문제가 되는 겁니다.
흔히 비타민C를 알디에이 넘게 많이 먹으면 소변으로 배설되어 불필요하다는 것인데, 동물 중 사람과 침팬지 같은 경우만 체내에서 합성하지 못하고 대부분은 체내에서 합성된다는 겁니다. 엄밀하게는 이런 게 배설이 아니라는 것이고, 방광의 막 아래에 있는 소변량 센서가 나이가 들어 오랫동안 활성산소에 노출되면서 막이 손상되고 이런 게 소변량을 증가시키는 원인이 됩니다. 알디에이는 섭취 권장량이고 꾸준히 비타민C를 섭취하는 것이 좋겠네요. 먹는 비타민C는 항산화제로서 활성산소를 적절하게 제어해 대변에 섞여 암을 예방한다는 점이 중요한 장점 중 하나입니다. 비타민C는 면역력을 높여주므로 감기 예방에도 크게 도움됩니다. 수용성 비타민인 비타민 B군과 비타민C가 많이 들어있는 식재료를 설명합니다. 연어, 요리된 시금치, 콜라드, 순무잎, 로메인과 간, 달걀, 우유, 소고기, 굴, 조개, 콩, 치킨과 칠면조, 영양효모와 맥주효모, 돼지고기, 송어, 해바라기씨가 비타민 B군을 많이 포함하고 있습니다. 비타민 C는 과일과 채소에 많습니다. 과일로는 자두, 구아바, 멜론과 바나나, 키위, 레몬과 오렌지 등의 감귤류, 건포도, 파파야, 딸기 등이 있고, 채소로는 고추, 파슬리, 케일, 브로콜리 등입니다. 이런 것들을 평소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비타민 B군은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대사에 관여하고 생체 내 에너지 화폐인 에이티피를 생성합니다. 비타민 C는 면역력을 강화하고 콜라겐 합성을 촉진해 피부 탄력을 높이고 혈관을 보호하고 항산화제로 작용합니다. 댓글란이나 커뮤니티는 여러분이 자유롭게 의견을 펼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케이엔엘 기능의학티비는 여러분 생각이 궁금합니다. 건강에 관한 소중한 여러분의 의견이나 영상에서 다뤄주길 원하는 아이디어 같은 것이 있으면 댓글란, 커뮤니티 그런 곳에 그 의견을 남겨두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제가 자료조사를 통해서 최대한 그 의견을 반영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평화로운 하루가 되기를 기원하면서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날 것을 기대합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